스탠드형 공기청정기를 찾고 계신다면 쿠쿠 인스퓨어 헤리티지 28평형 공기청정기 AC-28AHNL20FNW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Artlist.io.
세련된 디자인과 심플한 외관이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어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무드등이 아름답게 빛나며 공간의 따뜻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강력한 필터 시스템으로 초미세먼지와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무드등이 예쁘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어 실용성과 미적 감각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 2024년 출시된 최신형으로 신뢰도 높으며 집안 곳곳의 공기질을 책임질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